콜로라도 광업학교 대학생인 두 명의 친구는 콜로라도에 있는 스키를 많이 타기로 유명한 산에서 스키를 타던 중 눈사태가 다가오는 것을 목격했습니다. 두 친구는 산에 있는 다른 사람들과 함께 이 눈사태에 휘말리는 것을 피했지만 눈사태가 끝난 후 한 남성이 자신의 반려견을 찾고 있는 모습을 포착했는데 알고 보니 눈사태의 원인이 바로 이 남성의 반려견이었습니다. 개주인과 함께 눈 덮인 산에 온 개는 눈사태가 발생하기 쉬운 경사진 곳에 있다가 개가 움직이며 뛰자 눈사태가 일어나면서 순식간에 개가 눈 속으로 사라졌다고 말했습니다. 그렇게 사라진 반려견을 찾기 위해 마지막으로 개를 본 곳으로 미친 듯이 올라가며 수색을 하기 시작했는데 그때 이 두 명의 친구가 개 주인을 발견하면서 사연을 듣고 함께 경사진 두꺼운 눈 위를 돌아다니며 개를 찾아 나섰습니다. 필사적인 수색을 녹화한 헬멧 영상에선 한 친구가 건초 더미에 바늘을 꽂았다고 말하며 개를 마지막으로 어디에서 봤냐고 물어보는 모습이 보입니다. 이 대학생들은 눈이 덮인 산의 지형이 얼마나 위험한지 잘 알고 있었음에도 묻힌 개를 찾기 위해 눈을 뚫으며 눈사태를 따라 빠르고 조심스레 움직였습니다. 그렇게 약 이십 분 정도 수색을 했는데 친구 한 명이 이 시간 정도라면 생존 가능성이 매우 희박해지기 시작한다고 말했습니다. 실제로 눈사태 센터에 따르면 눈사태 희생자의 구십삼 퍼센트는 처음 십오 분 이내 발견하게 되면 회복될 수 있지만 그 시간이 지나면 생존 확률이 아주 크게 떨어진다고 보고된 바가 있습니다. 그렇게 수색하고 이미 죽었을 것이라 낙담을 하고 수색을 포기하고 가려던 중 눈에서 튀어나온 무언가를 발견했는데 그것은 바로 개의 주둥이 끝부분. 다행히 개가 숨을 쉴 수 있을 만큼 눈이 녹아있는 상태였습니다. 개를 발견하고 찾았다고 소리치자 익명의 낯선 사람도 함께 합류해 일 분 동안 미친 듯이 눈을 파내어 개를 구조했습니다.
Come on, buddy. Yeah. Hey, hey, hey. You're okay.
개는 구조 후 외상의 유일한 징후는 다리를 절은 것뿐이었고 개는 즉시 카메라 밖에서 외치는 주인의 목소리를 향해 달려갔습니다. 개 주인은 그들에게 자신의 개의 생명을 구해줘서 고맙다고 말했습니다. 다행히 개는 며칠 휴식을 취하고 완전히 건강해졌다고 전달하면서 그는 이 사건에 대해 유감을 표명하며 자신이 개가 눈사태가 발생하기 쉬운 경사면 근처에 둔 것에 대한 일에 반성 중이라고 합니다. 무지한 주인 덕에 개와 사람 모두 큰일 날 뻔했네요.